저희가 합니다. 그래서 촬영과 함께 콩도 먹고 중앙적으로 나가서 감사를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당연히 우리 박근혜 의원님, 특히 오늘 박근혜 의원님을 비롯해서 이렇게 바쁘신데 저를 방문해 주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무엇보다도 현실적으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한나라당의 이 신대북 정책, 평화 비전이라는 것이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이냐, 무엇이 달라진 것이냐, 이제 이런 거에 대한 당연히 그런 의문을 갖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저는 근본적으로 제가 당대표로 있을 때 추진했던 그 대북 정책의 큰 기조, 그것이 바뀔 수 없는 것이다. 이것은 수구의 문제도 아니고 진보의 문제도 아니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빨리 평화 정착을 시키고 그 통일로 가느냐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합리적이고 현실 가능한 문제지, 이거는 보수의 입장이고 진보의 입장이고 그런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상호주의 원칙, 이것은 결코 포기할 수 없는 문제고, 이것은 보수의 입장이 아니라 모든 국제사회 또 모든 사회 질서의 기본 작동 원리지, 그런 것이 무너졌을 때 과연 북한이 변할 수 있겠느냐, 또 평화정착으로 갈 수 있겠냐. 저는 북한이 그럴 필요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변할 필요도. 또 북한에 대한 지원도 어떻게든지 북한을 개혁과 개방으로 국제사회의 책임 있는 일원으로 끌어내기 위해서, 그 물꼬를 트기 위해서 하는 거지, 북한은 아무 변화가 없는데 우리가 일방적으로 해야 된다 한다면 북한이 또 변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설익은 그 어떤 그 뭐 유연해야 된다, 이런 정책이 오히려 평화 정착을 더디게 하고 북한의 그 문제를 해결하는데 오히려 지장을 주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대북 정책이 발표된 후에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데 한나라당 안에서도 이게 오해를 받는 부분도 있고 또 뭔가 의견 수렴이 잘 안 된 부분이 있다, 이런 생각에서 9월 달에 다시 의총이라든가 당원들의 총의를 모아서 완성된 것을 내놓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확정된 것이 아니고 또 제가 후보가 되면은 저는 제가 쭉 지켜왔던 그 대북 정책이라든가 평화 정책이 있기 때문에 저도 적극 참여해서 우리 한나라당이 당당하게 그 어떤 그 대북 정책을 펼 수 있으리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그 3단계 통일 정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것은 먼저 평화 정착을 이루어야 된다. 거기에는 핵 문제를 반드시 해결하고 또 그 대량 살상 무기라든가 이런 것이 해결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남북 간의 군사 면에 있어서도 신뢰 구축이 돼야 된다. 그렇지 않고서는 평화 정착이 될 수 없으니까요. 뭐 평화 협정을 맺었다. 문서 하나로 되는 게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평화 정착을 이루고 그 다음에 당장 영토적인 정치적인 통일로 간다면 굉장한 혼란이 있다. 또 실제로 이념과 체제가 다른데 연합이든 연방이든 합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중간 단계로 경제 공동체를 이루어서 말하자면 군사적인 신뢰도 구축이 되고 대량 살상 무기도 해결이 됐다면 마음껏 남북이 투자하고 왕래할 수 있고 또 그 이북 도민회 여러분께서도 고향 산천에 얼마든지 가실 수도 있고 가족을 만나실 수도 있고 이런 그 경제 공동체가 이루어진다면 이것은 저는 작은 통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경제 공동체에서 많은 교류가 이루어지면 자연히 사회적인, 문화적인 그 공동체도 급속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다. 우리가 원하는 통일이라는 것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인권을 존중하는 인류 보편적 가치에 바탕하는 통일이지 무조건 통일이라 그러면 당장 며칠 후에도 통일이 될 수 있습니다. 북한이 원하는 대로 하면 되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런 통일을 원하는 게 아니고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바탕 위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북한이 변해야 된다. 그러니까 인류의 보편적인 가치에 따라서 개혁개방으로 나오고 국제사회에 책임감 있는 일원이 되도록 할 때 진정한 그 평화가 되는 거고 통일의 기반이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대북 정책도 거기에 기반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든지 북한을 그런 국제사회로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류도 하고 대화도 하고 지원도 하고 하는 건데 그것이 무원칙하게 된다고 하면 일방적으로 돼버리고 북한은 하나도 안 변한다. 그럼 이거는 원래 대북 정책, 포용 정책의 목표를 잃어버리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꼭 가야 되고, 또 우리가 선진국이 된다는 것은 우리 국민이 행복하게 사는 그 지름길도 되지만 평화통일의 지름길도 된다. 우리가 선진국이 돼서 당당하게 행복하게 자유롭게 사는 번영된 나라가 된다면 북한 주민도 자발적으로 아, 남한같이 살아야 되겠다 우리도. 그래서 자연히 우리 쪽 같은 그런 그 나라에서 살기를 원하게 될 때 그것은 평화적인 통일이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전 투구를 걱정하시는 말씀을 하셨는데, 지난 그 대선에서 두 번의 대선에서 저희는 그 실패를 해서 국민들께 큰 실망을 안겨드렸고, 이번에 또 한 번 실패한다면 이건 완전히 역사의 죄인이 된다는 절박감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경선 과정은 어떤 의미에서는 커다랗게 검증의 과정입니다. 이 검증을 통해서 우리가 확실한 가장 경쟁력 있는 후보를 내놓지 않을 때 지난 두 번의 대선에서 우리가 겪었듯이 얼마나 엄청난 또 다른 검증의 쓰나미가 닥칠 건지 우리는 훤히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서도 뻐근히 살아남아서 정권 교체를 이룰 수 있는 한나라당이 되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가 정책이라든가 또 모든 면에 있어서 다 한번 토론하고 털고 가자. 그래서 가장 경쟁력 있는 후보를 내놓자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없는 얘기를 막 음해를 해서 지어내고, 이거는 정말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나타나는 문제에 대해서 정책이라든가 가치관이라든가 모든 문제에 대해서 한번 다 의논을 해서 어차피 그 이상이 나올 거기 때문에 하자는 몸부림이지 이게 싸움을 위한 싸움이 아니라는 것을 꼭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저는 세 살 버릇 여든 간다는 속담도 있지만 저는 인생의 반은 자기의 철학과 가치관과 습관을 만드는 과정이고 나머지 인생의 반은 자기가 만든 철학과 습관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사람이 변할 수는 없거든요. 그 사람이 어떤 가치관을 갖고 어떻게 정치를 하고 살아왔느냐, 이 과거만큼 확실한 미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권을 잡았을 때도 그 방식대로 가지 사람이 어떻게 100% 바뀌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그 사람 됨됨이나 모든 것을 검증하는 과정이 확실한 그 미래를 보장한다는 생각에서 지금 경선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저는 원칙과 신뢰를 정치 생명으로 생각하고 정치를 해왔기 때문에 당연히 당원으로서 이번에 경선 결과에 대해서 수복하고 또 하나가 돼서 국민의 여망을 꼭 받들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중요한 대북 정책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누구보다도 절실하게 느끼고 계시는 이북 도민회 여러분들의 그 생각 또 정책 이런 것을 저희가 충분히 반영하고 정책에 우리가 반영을 하고 또 그 뜻을 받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점에 있어서 한나라당이 부족했던 점에 대해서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생각을 말씀하신 것을 충분히 반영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다음 제가 제 일정이.